자, 그럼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예제 1번 봅시다. 다음 중 1차 방정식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라라. 자, 1번. 점 2, 마이너스 2를 지나냐? 이거 어떻게 알아? 대입해서 성립하면 지나는 거. 자, 그럼 x에다가 2 넣고 y에다가 마이너스 2를 넣어볼게. 그럼 x에다 2 넣고 그 다음에 y에다가 마이너스 2를 집어넣어서 계산을 해봐. 그러면 얘가 진짜 0이 나오는지를 봐야지. 여기가 마이너스 2가 나오고 여기는 마이너스 4가 나오고 마이너스 2가 나오는데 얘가 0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래서 안 지납니다. 자, 그 다음 2번. x절편은 2냐? 요거는 x절편의 정의가 뭐야? y에 빵 집어넣은 x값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 자, y에다 빵을 집어넣어봐요. 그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는 0이지? 자, x는 뭐가 돼? 마이너스 2가 되니까 x절편 틀렸네. 자, y절편이 1이냐 물어봤어. 그럼 y절편의 정의는 x에다 빵 집어넣은 거. 자, 0 집어넣어가지고 써주면 2y 마이너스 2는 0. 그럼 y는 뭐가 돼? 1. 그러니까 맞네. 자, 그 다음 4번. y는 2x랑 평행하냐? 자, 요거 1차 함수죠? 그럼 얘도 1차 함수로 바라봐 달라는 소리야. 그럼 1차 함수로 조금 변형을 쳐보면 y에 대하여 정리를 하셔야 돼요. 그럼 2y는 다른 거 넘기면 x 플러스 2가 되고요. 다시 정리를 해보면 y는 2로 나누면 2분의 1 x 플러스 1 이게 돼요. 자, 얘랑 얘랑 평행해요? 기울기가 서로 어때? 달라. 그러면 평행하지 않아요. 기울기가 같아야 일단 평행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기울기가 같고 y절편이 달라야 평행하다. 자, 5번 2, 3, 4분면을 지나냐? 이거는 그래프 직접 그려봐야겠네. 1차 방정식보다는 이 1차 함수를 가지고 그래프 그리는 게 조금 더 쉬워요. 자, 보면 요거 어떻게? 요거는 일단 y절편 1 찍고요. 그 다음 x절편 누구야? 마이너스 2 넣었더니 빵 나오네. 마이너스 2 찍고 얘를 연결시키면, 자, 얘가 몇 사분면? 1사분면, 여기는 2사분면, 여기 3사분면, 4사분면. 그럼 몇 사분면 지나? 1, 2, 3, 4분면 지나니까 틀렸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예제 2번 볼게요. 1차 방정식의 그래프가 점 1, 마이너스 3을 지날 때 a의 값을 구해라. 이 방정식 얘를 지나 대입했을 때 성립해. 그럼 요건 어디다 대입해야 돼? x에다 대입해야 되고 얘는 y에다 대입해야 됩니다. x에다 대입하면 a 곱하기 1, 자, y에다 마이너스 3 대입해주면 다음과 같은 식을 만족하는 a값 구해주시면 되겠다.
자, 그 다음 예제 3번 볼게요. 자, 1차 방정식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a 빼기 b를 구해라. 그럼 우리 그래프 보고 1차 방정식의 식 구하는 게 편해? 아니면 1차 함수의 식 구하는 게 편해? 1차 함수의 식 구하는 게 편하죠? 그럼 먼저 함수의 식을 구해. 자, 절편이 나왔어요. 먼저 뭐 구해야 돼? 기울기. 자, 기울기 뭐였어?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 잘 봐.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이지. X 4만큼 커질 때 y 3만큼 커졌지? 그러니까 기울기는 4분의 3이 되겠고, 그 다음 y절편 얼마? 3. 이게 되죠? 근데 얘를 다음과 같은 꼴로 바꿔줘야 돼. 그럼 일단 y를 한쪽에다 몰아. 그러니까 1차 함수를 지금 1차 방정식의 형태로 바꾸고 있는 거고요. 얘랑 얘랑 똑같아지려면 a, b는 모르지만 여기 12는 고정이 되어 있잖아. 그럼 여기가 지금 12가 돼야 되겠지? 그러니 좌변과 우변에 둘 다 4를 곱해줘야겠네요. 자, 그럼 여기 4를 곱하면 3x 마이너스 4y 플러스 12는 0이 될 테니까 a가 3이 되고 b가 마이너스 4가 되는구나 라는 거 알 수가 있죠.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예제 4번 볼게요. 자, 예제 4번 보시면 두 점, 이놈을 지나는 직선이 누구에 평행해? X축에 평행할 때, X축에 평행해? 직선이 X축에 평행하려면 어떻게 그려줘야 돼? 이게 X축, 걔 평행하려면 이렇게 그려지든 이렇게 그려지든 그려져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이렇게 그려진다는 소리는 이 직선 위에 모든 무슨 값이 같은 거야? Y 값이 같은 거지. 얘네들 다 Y 값이 같은 거잖아. 그러니까 이 점하고 이 점 둘 다 Y 값이 어때야 돼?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a-4랑 마이너스 a 플러스 2가 같아지도록 하는 a 값 구해주시면 되겠다. 아시겠죠? 네, 칠판 지우고 다음 문제 풀어보겠습니다.